가수 손빈아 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는 늘 눈물과 함께한다. 어느 순간부터 사람들은 그를 눈물 버튼이라 부르며 손빈아가 울면 나도 모르게 따라 울게 된다는 반응을 자주 내놓는다. 그러나 그 눈물은 결코 가볍지 않다. 오랜 무명 시절을 거쳐 이제는 대한민국의 트로트 열풍 한가운데에서 확고한 위치를 다져가고 있는 그의 모습 뒤엔 수많은 팬들의 사연과 진심 어린 편지들이 쌓여 있기 때문이다. 얼마 전 그가 사랑의 콘센터 무대 뒤편에서 또 한 번 오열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평소에도 잘 울기로 유명한 그이건만 이번 눈물은 유독 현장 스태프들도 놀라게 할 정도였다고 한다. 무대에 오르기 직전 팬이 건넨 작은 봉투를 열어본 순간 순식간에 어깨가 들썩이며 울음을 토해낸 것이다. 스타일리스트가 옆에서 옷걸이를 떨어뜨릴 만큼 갑작스러운 반응이었다고 하니 그 편지에는 얼마나 큰 울림이 담겨 있었을까. 손빈아가 받은 편지는 서툰 글씨체로 당신 무대는 제 하루치 기적이에요라는 문장이 적혀 있었다고 한다. 보통에도 그는 공연이 끝나면 팬들이 건네주는 손편지 더미에 파묻혀 한참 동안 읽느라 시간을 보내곤 한다. 그러나 이번 편지는 남달랐다. 편지의 주인공은 교통사고로 한순간에 가족 셋을 잃은 뒤 손빈아의 노래를 들으며 하루하루 겨우 버텼다는 젊은 여성 팬이었다고. 당신 노래가 없었다면 저는 더 이상 내일을 꿈꾸지 못했을 거다. 언젠가 직접 괜찮아요라고 외쳐 주길 바란다라는 진심이 빼곡히 쓰여 있었다니 감수성 폭발로 유명한 손빈아가 울지 않고 배길 리가 없었다. 게다가 설상가상 이미 눈물범벅이 된 얼굴로 무대에 나가야 할 시간이 다가오고 말았다. 스태프들이 애써 그를 달랬지만 소용이 없었고 결국 그는 눈물 자국조차 제대로 지우지 못한 채 간신히 스탠바이 존으로 달려갔다. 모두 걱정하는 눈빛으로 지켜보는 가운데 손빈아는 첫 소절을 깔끔한 고음으로 뽑아내며 무대를 시작했다. 그러나 2절을 부르던 중 또 한 번 울컥하고 말았다. 무대 조명이 눈물을 반사해 반짝이는 장면은 객석 곳곳에서 사람들의 마음을 뒤흔들었다. 누군가는 휴지를 내밀고 또 다른 사람은 스마트폰 플래시를 흔들며 응원의 뜻을 전했다. 며칠 전 예능 인터뷰에서 내 노래가 누군가에게 작은 숨 쉴 틈이 되면 좋겠다라고 말했던 그였지만 정작 지금은 본인에게도 그 숨이 절실했던 순간이었다. 무대가 끝난 뒤 사회자가 왜 갑자기 울었느냐고 물었다. 손빈아는 그저 마이크를 쥔 채 눈물만 훔치다가 한참 뒤에야 입을 열었다.
제가 부른 노래를 듣고 다시 살아볼 용기를 얻었다는 분의 편지를 받았거든요. 그분께서 너무 힘든 시간을 제 노래로 건너왔다고 하시는데 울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렇게 짧은 한마디가 전부였지만 스튜디오에는 폭발적인 박수 소리와 함께 조용히 흐느끼는 기운까지 감돌았다. 흔히 눈물 마케팅이라는 말을 쓸 때가 있지만 그의 눈물은 결코 의도된 연출이 아니다. 손빈아를 오랫동안 지켜본 사람들은 안다. 그런 계산이 껴들 틈이 없다는 것을. 휴식 시간에도 그는 팬카페에 직접 접속해서 글을 올리고 눈에 띄는 댓글엔 꼬박꼬박 답글을 단다. 촬영이 아무리 빡빡해도 언제 어디서든 팬분이 저기서 기다리고 계신다는데 잠깐만 다녀와도 될까요? 라며 사라지는 일이 빈번하다. 함께 일하는 PD와 작가들이 아예 편지 수거함을 만들어서 대신 전달해줄 테니 너무 즉석에서 감정에 휩쓸리지 말라며 배려해봤지만 정작 본인은 팬들의 마음은 직접 받아야 진짜 느껴진다며 양보하지 않는다. 방송 스케줄과 레슨, 라디오 DJ까지 챙겨야 하는 그의 일정표는 늘 초만원이지만 그는 틈틈이 봉투를 하나씩 열어보며 그 속에 깃든 사연에 울고 웃는다. 도대체 왜 이렇게까지 팬들을 위해 진심을 쏟을까? 손빈아의 데뷔 초를 아는 사람들은 그 답을 알고 있다. 무명 가수 시절, 그는 작은 지역 축제 무대만 전전하며 비바람을 맞아가며 노래하곤 했다. 스피커는커녕 휴대폰 반주에 의지해야 할 만큼 열악한 환경이었지만 절대 노래를 포기하지 않았다. 어떤 날은 행사를 고사하면서까지 아르바이트를 늘려 생계를 유지했고 힘겹게 노래를 지켰다. 그러던 중 한 장터 행사에서 할아버지 한 분이 젊은이, 당신 노래 덕분에 오늘 장사가 잘 됐다오라고 말해준 일이 있었다. 그날의 작은 감사가 손빈아에게는 커다란 의미가 되었다. 결국 자신 또한 음악으로 누군가를 살릴 수 있다는 믿음이 생겨났고 지금껏 그 믿음을 행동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최근 사랑의 콘센터 무대 뒤 울음 사건 이후 SNS에서는 샵사인 손빈아의 눈물에는 이유가 있다라는 해시태그가 크게 유행하기 시작했다. 팬들은 자신의 사연을 공유하는 챌린지를 진행하면서 서로에게 응원의 메시지를 건네고 따뜻한 댓글을 달았다. 방송국 홈페이지에도 손빈아 스페셜 편성을 해달라는 게시물이 폭주했고 결국 골든타임 특집 편성이 확정되었다고 한다. 예고 영상만으로 이미 조회수 100만을 돌파했고 손빈아가 울음을 터뜨리던 장면은 2025 상반기에 레전드 모먼트라는 타이틀과 함께 각종 커뮤니티 최다 추천으로 꼽히고 있다.
흥미로운 건 손빈아의 이러한 눈물과 진심 어린 태도가 단순히 감정만을 자극하는 것이 아니라는 점이다. 실제로 그의 음악과 공연 기록을 살펴보면 이런 진정성이 얼마나 많은 사람들의 심금을 울렸는지 직관적으로 느끼게 된다. 5년 만에 주요 음원 차트 최상위권에 진입하며 차트 올킬러로 불렸고 대표곡 눈물꽃은 발매 직후 각종 차트 1위를 차지했다. 뮤직비디오 역시 오픈 48시간 만에 2천만 뷰를 돌파하며 대중의 폭발적인 관심을 입증했다. 전국 투어 콘서트 5회 연속 매진이라는 대기록을 달성했고 한 공연 기획사 관계자는 이렇게 높은 만족도 설문 결과가 나온 건 처음 본다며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다고 전한다. 방송 출연 이력 또한 화려하다. 주요 음악 예능에서만 10회 이상 출연했고 그때마다 누적 시청자 수 3천만 명을 돌파하며 화제를 모았다. 예능 PD들은 그를 부를 때 눈물 버튼 특집을 원한다고 요구하고 라디오 DJ로도 활약 중인 그의 프로그램 청취율은 고공행진을 이어가며 매번 사연과 신청곡이 너무 많아 방송 시간을 늘려야 한다는 울상을 토하게 만든다. 이런 행보를 통해 손빈아는 트로트 가수로서는 드물게 화장품, 패션 브랜드 전속 모델이 됐고 CF 출연료도 1억 원대를 호가하는 기록을 세웠다. 그러나 이 모든 성공에도 그가 보여주는 태도는 하나도 변한 게 없다. 너무 착해서 문제다라는 주위의 농담 섞인 평이 있을 만큼 방송이 끝나면 언제라도 팬들을 찾아가고 자신을 믿어준 사람들에게 감사를 되돌려주려 애쓴다. 그러니 그의 주변에는 언제나 사람 냄새가 가득하다. 팬들은 서로를 비나 가족이라 부르며 한 사람이라도 더 다독여주기 위해 인터넷 카페와 콘서트장, 각종 모임을 통해 적극적으로 교류한다. 그 한가운데에 편지가 있고 그 편지들이 쌓여서 만들어진 연대감이 매일매일 새 기록을 갱신해 나가는 셈이다. 최근 SNS에는 손빈아 특유의 눈물은 사람을 끄는 힘이 있다. 그것은 위로와 공감이 뒤섞인 진심에서 온 울음이라는 찬사가 많다. 그가 라디오 생방송에서 울음이 빠지면 내 노래도 힘을 잃어버릴까봐 걱정된다고 했던 말처럼 울음이야말로 그의 노래를 지탱하는 원동력이다. 실제로 그 다음날 라디오 생방에서 예정 없이 찔레꽃을 부르며 시간을 10분 넘게 초과한 사건 역시 청취자들의 열화와 같은 요청 때문이었다고 한다. 아무리 시간이 초과되더라도 그 순간 함께 울고 웃는 라디오 부스 안의 분위기를 포기할 수 없었기에 PD마저 방송을 늘릴 수밖에 없었던 것이다. 그렇다고 손빈아가 눈물에만 매달리는 가수냐 하면 절대 그렇지 않다. 그는 고음 처리와 호흡, 발성, 곡 해석 등에서 탄탄한 기본기를 갖춘 실력자로 꼽힌다.
트로트계의 신성이라 불리며 발라드, 팝, 가요를 넘나드는 크로스오버 무대를 선보인 적도 많다. 아이러니컬하게도 그런 폭넓은 음악적 역량 때문에 어느 순간 사람들은 그를 장르 불문 눈물 폭탄이라는 정체성으로 인식하게 됐지만 정작 본인은 우는 것도 노래하는 것도 결국 같은 맥락이라 느낀다라는 쿨한 소회를 밝히기도 했다. 자신이 울어도 그게 누군가에게 하루치 기적이 된다면 더할 나위 없다는 태도다. 결국 그의 노력과 진심이 만들어낸 선순환은 한 개인을 넘어 하나의 현상으로 자리 잡았다. 해외 팬들도 그의 노래에서 위로를 얻고자 통역 자막을 달아 공유하고 그가 팬들 앞에서 받은 편지를 SNS에 사진 찍어 올리면 전혀 다른 언어권의 사람들도 그 내용을 번역해보려 애쓴다. 동남아에서 진행한 팬미팅은 매진에 매진을 거듭해 추가 회차가 긴급 편성됐고 직접 보고 싶어도 티켓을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 말이 나올 정도다. 그의 소속사 역시 이제는 세계 무대도 노려볼 만하다고 자신감을 내비쳤다. 어쩌면 손빈아는 데뷔 초에 꿈꾸던 누군가의 하루치 위로가 되어주고 싶다는 바람 이상을 이미 실현해가고 있는지도 모른다. 어린 시절 지하 단칸방에서 휴대폰 반주에 맞춰 노래를 부르던 그가 지금은 수많은 관객의 눈가에 눈물을 머금게 하고 또 동시에 그 눈물을 닦아주는 존재로 거듭났으니까 말이다. 그리고 그 순간은 팬들의 편지 한 줄과 함께 다시금 새로워진다. 오늘도 그는 어딘가에서 팬이 건넨 낡은 봉투를 쓰다듬고 있을 것이다. 웃는지 우는지 혹은 둘 다일지도 모르겠지만 그는 그 편지 속에 담긴 마음을 힘껏 끌어안는다. 그리고 무대로 나간다. 눈물을 삼키다 못해 도중에 터뜨리기도 하겠지만 결국 마지막에는 환한 미소로 살아있어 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말로 모든 걸 마무리한다. 그럼 관객석에서는 우리가 더 고맙다며 작은 손편지를 흔들 것이다. 그렇게 또 한편의 아름다운 이야기가 만들어지고 손빈아의 전설은 날마다 새롭게 이어진다. 누군가에게 하루치 기적이 될 노래를 부르기 위해 그는 다시 무대를 준비한다. 울컥하고 또 울지만 그 눈물이 있기에 그의 노래는 더욱 반짝인다. 그리고 그 반짝임에 많은 이들이 생의 용기를 얻는다. 모두가 함께 울고 함께 웃으며 언젠가 정말 괜찮아라고 느끼는 그날을 위해.